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친구 둥이사랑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카랑코 꽃 보면서 수다하고 싶어서 촬영한답니다. 요건 주황색 카랑코, 요거는 빨간색, 이거는 노란색인데 꽃이 지금 한 송이도 안 폈어요. 근데 요거 보면은 별꽃 마냥 생겼죠. 별꽃 겹. 이것도 별꽃 겹 주황 똑같아요. 빨강하고 주황하고. 근데 이건 노란 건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. 장미꽃 마냥 겹꽃인지 이 지금 이 빨간 것 마냥 이 별꽃 이렇게 겹꽃인지 요게 생각이 안 나는데, 우리 집에서 제일 오래된 거는 요 주황색이에요. 요거 주황색. 근데 이, 이 화분에다가 계속 심기만 했어요. 꽃 이렇게 피고 지면은 요 끄트머리에서 말라 죽는 거예요. 물을 줘도 이제 쓰러질 정도지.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꺾어서 꽃 떼어내고 꺾어서 꽂아주면 해마다 꽃은 펴요. 해마다. 그렇게 몸살을 하면서 올해 참 여기가 대공이 싱싱하게 올라와가면 꽃을 펴주는 거고요. 이제 제일 먼저 이거 피고 거의 짓대디면 요 빨간 거 피고, 이거는 작년에 꽃 핀 거 사왔어요. 그러니까 올해 이제 꽃몽오리를 지는 거죠. 피워주는 거죠. 그럼 다들 아시겠지만 카랑코는 이거 이제 이제 요게 이름이 다 틀리더라고요. 요거 장미꽃 마냥 이렇게 저겐 이름 틀리고 요거 틀리고 그랬는데, 그냥 저는 다 혀 돌아가는 것도 힘들고 <laughs> 그러니까 다 그냥 카랑코라고 그러는 거예요. 이제 꽃집에서 보셨다든가 이 꽃이 이쁘니까 누구든 다 사실, 사셨을 거예요 아마. 그러면 첫 해 꽃 예쁘게 폈어도 이 꽃잎이 엄청 크지요. 손바닥만 하죠. 손바닥 많아가지고 이 분을 가릴 정도로, 이 분을 가릴 정도예요. 그럼 저는 첫 해 사왔을 때 이 꽃 지고 나면 여기를 잘라주고, 이제 여기 잎사귀가 이렇게 솟아나면은 그 큰 잎을 다 따, 따버려요. 여기를 공기소통은 되지만 그래도 공기소통 더 잘 되라고 그래서 지 따버리는데, 지금 이거는 사기 화분 앞뒤가 똑같아요. 안한팥이 사기 화분. 이거 제가 옛날에 조그만 거 다육이 키울 때 한번 키운 화분이 저쪽 있는데, 그래서 아는데 이것도 주워온 거예요. 언제 주웠냐면 작년 요거보다 조금 늦게 이거 사오기 전에. 그러면 이제 화분을 주워오면은 가서 하나 사다 심고 또 하나 주워오면 하나 사다 심고 이랬거든요. 요거는 사기 화분, 요거는 옹기 화분. 요 옹기 화분을 여기다 심었었어요. 여기다가. 근데 이제 이게 왜 여기다 옮겨 심었냐면 이것 마냥 이렇게 이렇게 한 가지에서 이렇게 뻗어가지고 묵은둥이가 되어서 고목나무 마냥 됐는데 작년 가을에 이상하게 한쪽 면이 이렇게 시들고 또 한쪽 면이 시들고 그러더라고요. 물을 줘도 뭐 이상하다. 물 주면 물 주는데 왜 이렇게 저렇게 시들어, 시드나, 뿌리가 혹시 썩었나 하고 보니까 이 가지에서 늙어서 그런가, 사람들 나이 먹으면 골다공증 생기듯이 이게 꺾어지는 거예요. 지절로 뭐 무거운 거 올리고 그런 것 마냥 이게 꺾어지는 거예요. 가지가 이렇게 요 가지가 전부 요 가지가. 그래서 이거를 다 해체해 가지고 살짝 뿌리가 나왔길래 요거는 물꽂이를 한 거예요. 우리 집 제나름은 똑같이 그런 상황이 있더라고요. 제나름도 한 해에 들어온 건데 이게 한 팔, 구 년, 팔, 구 년 된 거 같, 팔, 구 년, 십 년 된 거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더 된 거지. 기억도 이제 잘 안 나네. 하도 오래돼서. 그랬는데 이거를 이 화분에 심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분을 가려져 가며 이거는 옹기 화분은 지가 사왔어요. 항아리 팔고 저 다육이 팔고 들꽃 팔고 하는 집에서 만 삼천 원 달라 그러는 거 요거 사왔는데, 이제 이렇게 꽃집에 가면은 거의 손님들이 오시면, 저도 꽃집에 가서 이렇게 보면 손님들이 오시면 이렇게 짚어가면 그 사장님한테 하는 소리가, 사장님 이거 물 며칠에 한 번씩 줘요? 이게 질문이더라고요. 첫째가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저는 그런 질문을 안 해봤었어요. 삼십 대 초반부터 이렇게 꽃을 기르기 시작했는데 그 사갖고 와서 이제 나도 모르게 아우 이거 꽃을 물을 어떻게 주나 이거를 안 물어보고 왔네. 이거 어떻게 마른 걸 마른 걸 알지? 그랬더니 우리 아저씨가 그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찔러보고 흙이 안 묻어오면 마른 거고 흙이 묻어오면 젖은 거니까 물 안 주면 되는 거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는 그렇게 한 건데, 요게 가을에 여기다 사다 심었잖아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옆에다 놓고 이제 물을 저가며 주는데 더우니까 이거, 그러니까 이거는 사기, 이거는 옹기. 이건 쉽게 말하면 쉽게 알아듣게 말하고 내가 쉽게 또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로 표현하려면 돌가루를 뭉쳐서 구운 화분이라 그럴까? 그런 거예요. 한여름에는 일주일에 한 번 물 줘서는 안 돼요. 이 화분이 물을 빨아먹어요. 빨아먹어. 이 바깥으로 막 배출을 해, 이 화분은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물 주면은 이 카랑코가 너무 시들시들하고, 요거는 또 사기잖아요. 물 배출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 제가 여기다 또 마사를 또 이쁘라고 깔아줘서 더 이 건조가 배출이 안 되는지 건조가 안 돼서 그랬는지는 물러나 일주일 되어서 이 나무꼬탱이에 찔러봐도 축축한 거예요. 그러면 이거는 보름에 한 번, 이십 일에 한 번 물을 줬고, 이거는 한 오 일에 한 번, 어떤 땐 사 일에 한 번 그렇게 물을 줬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다 저기랍니다. 종합거름 흙 밑에다 바크 깔고 종합거름 흙, 이것도 밑에다 바크 깔고 종합거름 흙, 요 위만 여기다 마사를 깔아본 거예요. 그랬는데 이거를 이쪽 화분에다 깔아봤어야 되는 건데 이 화분이다 이 사기 화분에다 깔아서 이 마사 때문에 건조가 좀 덜 되나 그랬는지 모르나 이 사기 화분은 일주일에 물 주고 일주일에 찔러보면 촉촉해요. 근데 이제 이 옹기 화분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물을 주고 찔러보잖아요. 이거 옹기는 일주일에 한 번 물 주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사기는 더울 때는 보름에 한 번, 이십 일에 한 번, 요 옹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이렇게 주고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화분에 대해서 한번 저기 수다 떨어 본 거고요. 제가 또 이제 이렇게 창문을 열어 놓으니까 걱정들 하시잖아요. 요거 이렇게 이렇게 콱 열린 게 아니에요. 콱 열린 게 아니고 이렇게 닫아, 닫아보면 이게 있잖아요. 방충망, 이 틀. 방충망 틀이 있어가지고 여기 막힘이 있어요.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조금 하면 이거 창문이 밀려갔는데 여기는 틈바구니가 있죠. 근데 이제 아이고 저거 떨어졌네. 그래서 방충망 이 틀이 막힘이 있어가지고 바람은 들어와도 그렇게 큰 바람, 왕바람 팍팍 들어온 거는 아니랍니다. 그래서 그런가 여 베란다는 빨래 빨고 이런 큰 화분들이 있으니까 물을 많이 주니까 수분기가 많잖아요. 습하잖아요, 집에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 문을 이렇게 열고 살고 그래서 그런가 예, 거름먹이를 써도 화분이 웃자라지가 않고 무름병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분 종류도 그렇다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말씀드리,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제 요 꽃이 활짝 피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요 저희는 화분은 하얀 것도 이거 다 주워온 건데 요건 며느리가 이렇게 리폼해 준 거랍니다. <laughs> 어떤 분이 영상마다 며느리, 며느리 말 꼭 나온다 그랬는데 오늘도 또 나왔네. 여러분 오늘도 웃음꽃 활짝 피는 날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